자, 포인트 3번 얘기를 하는 겁니다. 포인트 3번. 주의해야 할 수동태 가지고 1번을 좀 먼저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동사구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동사구. 동사구가 뭐야, 얘들아? 동사는 동사인데 구래. 그러니까 뭐야? 동사인데 역할이 동사인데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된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타동사야. 누가 봐도 타동사인데 뒤에 부사가 붙은 것들이 있고, 두 번째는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갖기 위해서 반드시 전치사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이제 동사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흔히 우리 여러분 이어동사라고 들어봤죠? 이어동사가 이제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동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단어가 두 개인데 타동사는 부사랑 합쳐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불을 켜다 영어로 뭐죠?
Turn.
Turn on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랑 구분을 해야 되는 게 turn 같은 경우에는 on이 없어 자체로 타동사죠. 하지만 on이라는 여기서는 on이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야. 그쵸? 그래서 의미를 조금 더 확장시켜주는 경우죠. 또 불을 끄다는 또 영어로 뭐야? Turn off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옷을 벗다, 코트 뭐 점퍼를 벗다 영어로 어떻게 하지? Take off라고 하고, 기타 등등 이런 것도 우리가 이어동사라고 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자동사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찾다가 영어로 뭐야?
Find.
Find도 있지만 look이라는 동사를 쓰면 for.
For.
이거는 얘랑 구분이 되는 게 뭐냐면 look만 하면은 목적어를 가질 수 없는 자동사죠. 하지만 for라는 전치사를 붙임으로 인해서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경우야. 알겠지? 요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또는 뭐 보다 할 때는 look at 요런 것들이 있고. 근데 얘네들은 이제 단어가 두 개 이상이다라고 보니까 수동태를 만들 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건이는 스위치를 켰다 영어로 한번 해볼게. 건이는 스위치를 켰다. 건이 turned on the switch라는 문장이 있다고 해볼게. 자, 그럼 이거 수동태로 바꿔야 돼. 일단 뭐가 주어로 오고 the switch가 목적어니까 the switch가 목적어로 올 거야. 그 다음에 지금 동사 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수동태로 바꿔야 돼. 일단 시제는 과거니까 was고 이거를 써야 되는데 turned만 쓰면 의미가 안 되죠.
Was.
그러니까 반드시 뭐까지 써줘야 돼?
On.
On까지 반드시 써주고 그 다음 by 건이 해야 한다는 얘기야. 알겠죠? 수동태가 돼도 동사 구는 반드시 붙어 다닌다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자동사도 마찬가지야. 은지는 휴지를 보고 있다 해볼게. 은지 Is looking at. 자, 그럼 이거 수동태로 만들어 볼까? 어떻게 만들 수 있지?
지효.
지효가 목적어죠. 지효. 그 다음에 진행 수동태니까 어떻게 하면 돼?
Is
Is
B
being looked
being
L
looked까지만 쓰면 안 되면 look 하면 이건 자동사니까 절대 수동태로 쓸 수가 없어. 하지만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하나의 타동사처럼 쓸 수 있는 거니까 at 써주고
at I
I
ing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전치사 연달아 와도 상관없어. 괜찮아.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어 동사든 아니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든 간에 뭐 수동태로 바뀌면 항상 부사나 전치사랑 같이 붙어 다녀야 된다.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건 이 단어예요. 이거 무슨 뜻이죠?
돌보다.
누구누구를 돌보다야. 그쵸? 그래서 나는 나의 애완동물을 돌본다. 이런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어 볼게. 주어 뭘로 오면 돼?
My pet is
My pet. 그 다음에 is
is
taken care of.
taken care까지 쓰면 안 돼.
of
어? 반드시 of까지 다 써야 돼. 이게 하나의 동사 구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by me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동사 구는 수동태로 바뀔 때 반드시 붙어 다녀야 된다고요. 꼭 머릿속에 집어넣어. 알겠죠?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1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되게 간단하게 써 있어요. 동사 플러스 전치사 부사라고만 적혀 있죠? 거기 위에 좀 약간 공란 있잖아. 거기다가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적어 놓으세요. 이어 동사랑 자동사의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지금 그 1번에서 말하는 그 두 가지 경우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것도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좀 알겠죠? 어? 단어 두 개인데 어떤 거는 이어동사고 어떤 거는 자동사 전치사인 거.
자, 그 다음 2번은 저번에 그냥 다 설명했어요. 어떤 동사든 수동태 쓸 때 by를 쓰지 않고 기타 외 다른 전치사들을 쓰는 동사들이 있다라는 거. 하지만 이거는 시험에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고 나중에 여러분 이제 토익 시험 갔을 때 요게 좀 중요해져요. 토익은 이런 걸 의외로 많이 물어보거든요. 대학교 갔을 때 여러분들 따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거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예문을 하나를 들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를 시켜드릴게. 자, 영어는 중요하다고 믿어진다라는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아니다. 영어가 뭐라고 할까? 그래. 영어가 중요하다는 건 믿어진다. That English is important is believed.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근데 보니까 동사가 is인데 주어가 상당히 길죠? 그래서 우리가 가주어라는 걸 활용해 볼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지? 이 진짜 주어를 어디로 보내고?
D
뒤로 보내고 거기다 뭐 써주면 돼?
E
It 써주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It
It is believed
Is believed
believed that
English is
English is important.
English is important 라는 문장 만들 수 있지.
important.
여기까지 이해되지? 근데 여기 지금 메인에 나온 동사가 believe야. Believe는 5형식 동사로 활용이 가능해. 일반적인 5형식. 그래서 believe 목적어 to부정사 구조를 만들 수 있어. 5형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이게 지금 얘들아 보면 지금 2형식 문장이잖아. 그죠? 2형식 문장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5형식으로 전환을 하는 거야. 이 believe라는 동사가 마침 있으니까. 오케이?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해석을 주어는 믿는다, 목적어가 이렇게 하다고로 만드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게 지금 believe가 수동태니까 5형식 수동태라면 어떻게 바뀌죠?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be believed가 되고 to부정사가 되는 거지.
P 목적어
이 구조를 여기에 활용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가주어를 쓰는 게 아니고 영어가 중요해진다고 믿어진다는 의미를 만들어야 되니까 that절에 있는 주어를 빼주는 거야. 그 다음에 영어 지금 단수니까 그대로 is believed 해주고 to부정사의 동사는 여기서 갖다가 쓰는 거지. 이렇게 해도 문장의 의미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모든 동사를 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believe나 특히 시험에 이제 think나 believe가 시험에 참 잘 나와요. 알겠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건데 요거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한 2학년쯤 가면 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때 조금 해봅시다. 자, 문제 풀어온 거 채점할게요. 채점할 준비. 자, 98쪽에 1번에 was handed, 두 번째는 were handed to. Hand란 동사는 to를 쓰는 동사네요. 그죠? 자, 2번은 for, 3번은 to drive away, 4번은 were singing, 5번에 was turned on, 6번은 in, 7번은 it. 여기는 say란 동사를 여기 활용을 했죠. 두 번째는 he is said to be liar. 그 다음에 99쪽에 1번 were given flowers, were given to. 2번에 1, 5번, 3번에 2번, 4번에 3번, 5번에 1번, 6번에 3, 5, 7번에 were made for me by my mother. <clears throat> 8번에 an interesting book was bought for me by mom. 9번에 첫 번째는 we weren't taught English by Miss Green. English wasn't taught to us by Miss Green.
선생님,
응?
미스터 그린은 누군데 맨날 영어만 가르쳐요?
미스터 그린? 미스 그린이 미스터가 아니고 미스고.
이번엔 미스 그린. 어쨌든 그린씨는 왜 맨날 영어만 가르쳐요?
글쎄, 이 책 만든 사람 영어 이름이 그린인가 보지 뭐. <clears throat> 난 넘겨서 10번에 2, 4번, 11번에 speak을 to speak으로, 12번에 3, 4, 13번에 a man was seen jumping over a wall by a police officer. 14번에 was painted green.
15번에 were made to stand. 16번에 1, 4. 17번에 5번. 101쪽은 왜 숙제를 안 내줬지? 101쪽까지 내줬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자, 98쪽에 틀린 거. 바로 체크.
알겠으면 못 봤어요.
어디 틀렸었어?
저 1번은 이제 뒤에 me가 있는 걸 못 보고 그냥 써버렸고요.
아, 그래요? 넘어가자.
네.
99쪽에 질문.
5번.
5번 또 없습니까? 자, 5번 볼게요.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어색한 거 그랬네. 자, 1번부터 한번 해보자. 1번에 권희야. 해석하고 맞는지 틀리는지 그리고 왜 틀렸는지 틀렸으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집은 브라운 씨에게 팔렸다. 틀려요.
왜 틀리지?
for이 아니라 to.
to를 써야 돼?
음,
그러네. 여기서는 sell이 나와버렸네. 여기 보기에 sell이 없었는데 이쪽에. 이건 좀 어려웠을 수 있겠다. 그래서 얘들아, 우리 to를 쓰는 동사 있었잖아요. 거기다 sell 하나 추가해 놓읍시다. 요거는 어려울 수 있었겠다. 안 배웠으니까. 그리고 거기 나와 있었지. sell은 또 뭐만 지금 우리 뭐만 수동태로 만드는 지금 동사라고 나와 있었죠? 직접 목적어만 수동태로 만드는 지금 동사로 거기 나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Mr. Brown was sold the house 이렇게 안 쓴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어? 무조건 직접 목적어만 주어로 쓰는 sell입니다. 그래서 for가 아니라 to를 쓰는 거예요. 네, 정답은 바로 1번 나왔네요. 해석만 해보고 넘어갑시다. 은지야, 2번.
몇몇의 사진들은 그들에 의해, 아니, 그들에게 보여졌다.
그에게 그래서 show는 to를 쓰는 거 맞죠? 3번도 해봐요.
제가
은지가.
인형은 잭에 의해 아기를 위해 만들어졌다.
그래서 make는 for 쓰는 동사니까 맞는 거고요. 효지 4, 5번.
새로운 스웨터는 내 자매에게 구매되었다.
어때? for를 쓰는 거가 맞지? buy는 for를 쓰는 거죠?
예.
5번.
진실은 안젤리나에 의해서 모두에게 말해졌다.
Tell은 to를 쓰는 거니까 이렇게 쓰는 거 맞죠? 그쵸? 그래서 정답은 1번. 이거 좀 어려웠네. 맞은 사람들은 좀 잘했네. 자, 넘어가자. <clears throat> 자, 10번부터 17번 중에
10번, 16번?
10번, 16번 또 10번, 16 말고. 자, 10번 보자. 10번. 자, 문장을 수동태로 바꾼 것 중 잘못된 거 그랬네요. 자, 1번. They call him a champion. 자, call 밑줄. 자, 여기서 call 몇 형식?
오형식.
5형식. 그래서 5형식 수동태가 되면은 뒤에 그대로 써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him이 목적어니까 he is called. 그 다음에 챔피언 목적격 보어 그대로 써주고 by 플러스 they, them 그대로 써줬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 그리고 call은 전형적으로 목적격 보어를 명사를 갖는 동사예요. 왜냐면 누구를 뭐라고 이름 부르다라는 뜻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에 명사만 오는, 거의 명사만 오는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니? 다음 2번 볼게요. 2번. Everyone consider her a genius. 모두가 그녀를 천재라고 여겼다죠. 그럼 거기서 목적어가 뭐야?
Her.
Her죠. A genius는 목적격 보어지.
목적.
명사가 왔으니까 그대로 뒤에 써주면 되지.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 그러면 보기처럼 a genius가 주어로 오면 안 되고 뭐가 주어로 와야 돼?
Her.
그렇죠. 그러니까 her가 주격이 되니까 뭐야? She. 그 다음 considered는 어떻게 바뀌어? Was considered. 그 다음 a genius는 어떻게? 그냥 뒤에다 써주기만 하면 돼. A genius by everyone. She was considered a genius by everyone. 그녀는 모두에 의해서 천재라고 고려되어 졌다가 되죠. 이해되니? 3번. 자, saw네요. 지각동사지. 주디는 그가 차를 훔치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수동태로 바꿨으니까 him을 주어로 he로 바꿨고 saw를 was seen으로 잘 바꿨고 ing 보어는 그대로 내려온다 그랬죠. Stealing the car by Judy 했으니까 맞는 문장인 거지. 3번 hear네. 지각동사죠. 그래서 hear가 주어, 동사, her가 목적어, sing이 목적격 보어예요. 수동태가 되면서 her가 she로 바뀌고 she can be heard 여기까지 잘 썼는데 sing이 아니라 뭘로 바꿔야 돼? To sing으로 바꿔야 되지. 지각동사는 원형을 목적격 보어로 가질 때 수동태가 될 때 to를 붙이고 내려온다고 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4번도 잘못됐고 5번 make 사역동사 나왔죠. 그래서 made me do인데 그래서 me가 주어로 가고 I was made 됐고 do가 to do로 잘 내려왔냐? 그치? 그래서 답이 2, 4번이 되는 겁니다. 16번 갈게요. 어법상 어색한 문장 모두 고르면 그랬어. 건이야, 1번 해석하고 맞았는지 틀렸는지, 틀렸으면 어디가 틀렸는지 얘기해 봅시다.
고양이는 주인에게 키티라고 이름 지어졌다.
어때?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어디가 틀렸을까?
to를 빼.
to를 빼야 됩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거기 name이라는 동사 동그라미 별표. 우리가 많은 오형식 동사 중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쓰는 애들 몇 개 없거든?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뭐 나왔었죠?
Call,
커.
Call. 그 다음이 name.
name.
이 두 개가 거의 대표적으로 명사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얘네는 be called, named가 되고 뒤에 명사만 목적격 보어 땅그러니 써주는 이런 모습이 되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to를 빼버려야 돼. 이해되니? 어. 좋았어, 건이. 자, 효지 2번.
그 댄서들은 길에서 공연하는 것이 보여졌다?
어때?
맞는 것 같은데요.
그쵸. 그래서 seen이 지금 지각동사니까 뒤에 보어 to부정사 써도 되지, 수동태. 그치? ing 써도 되냐? performing 해도 돼?
그
당연히 되죠. 그죠? 지각동사 수동태는 뒤에 to부정사나 ing 당연히 쓸 수 있잖아. 맞지? 그지? 3번 은지.
회의실은 팀 멤버들에 의해 비어있는 채로 발견됐다.
어때?
맞아요.
그치? 그래서 find라는 동사가 지금 오형식으로 쓰였고 오형식 수동태니까 empty라는 형용사 뒤에 그대로 써줬지. 그치? 얘들아, 그러면 이거 원래 능동태 문장은 어떻게 생겼었을까? 3번. 한번 말로 해볼까? 어떻게 생겼었을까?
The team member
The team member
found.
found the meeting room empty.
found the meeting room empty 였겠죠. 이해돼? 그래서 형용사가 그대로 내려온 거. 그 다음 건이야 4번.
벨보이는 아니, 손님에 의해 그의 수화물을 옮기게 했다.
해줬다죠. 어때?
틀려요.
이거는 보나마나 틀려. 왜냐면 사역동사 중에 뭐만 수동태로 만들 수 있다고 그랬지?
Make.
Let은 이렇게 수동태로 만들 수조차 없어. 그래서 let을 may로 made로 바꾸면 가능하겠죠. 그렇지? 5번 효지.
그들은 그것들은 만들어졌다. 아, 떠나도록 집을 그것들은 집을 떠나도록 만들어졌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Rent 임대료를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임대료를 지불하지 않아서.
그래서 made 수동태 사역동사 만들어줬고 뒤에 to부정사 잘 썼죠? 이렇게 맞는 겁니다. 그 정답 1, 4번이야. 그래서 어렵지? 그죠? 사형식 수동 쉽지 않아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숙제 내드릴게요. 요거 포인트 1번으로 하자. 1번 써오시고 그다음에 101쪽부터 104쪽까지 V. 그다음에 해석은 103쪽만. 오케이. 되겠습니다.